예, 김포시장 정하영입니다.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와 관련하여 안타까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20일 국내 코로나19 첫 확진 환자가 발생한 것과 동시에 김포시는 그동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선제적 대응을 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2월 21일 오늘이죠. 김포시에 거주하는 시민 2명 부부입니다. 이 부부가 코로나19 확진으로 나왔습니다. 확진자 1명은 확인 즉시 명지병원으로 이송해서 격리 치료 중이고, 나머지 확진 환자 1명, 남편은 현재 이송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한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부인 확진자 2명은 자녀와 함께 2월 15일 31번 환자가 머물렀던 대구 지역 호텔 캠벨 웨딩홀에서 친척 결혼식에 참석하여 1시간 30분 정도 머물렀습니다. 15일 결혼식부터 18일까지 대구 지역에 머물렀으며 18일 저녁 8시경 자택에 도착하였고, 확진자 1명, 엄마는 19일 기침, 인후통이 있어 관내 의원에 방문하였으나 선별진료소로 가도록 안내받고 당일 18시경 지역 병원에 설치된 선별진료소에 방문하여 검사가 진행된 사항입니다. 2월 20일 18시경 1차 양성으로 확인되었고 질병관리본부로부터 2차 확진검사 결과 2월 21일 오늘 새벽 최종 확진자로 판정되었습니다. 가족 중 배우자는 검사 의뢰 결과 2월 21일 확진 판정받았으며 자녀는 음성으로 자가 격리된 상태입니다.
기사 보냈어. 기사 보냈다. 기사 보냈다고.
현재 김포시는 질병관리본부 즉각 대응팀, 경기도 역학조사관 및 감염병 지원단과 함께 이동 경로 및 접촉자 확인 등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고, 1차 확진된 이후에 방역 소독팀이 투입되어 확진자 자택과 파악된 경유지를 방역 소독하였습니다. 김포시는 지역사회 전파 차단을 위하여 코로나19 대응에 총력을 다할 것이며 추가 확인되는 사항에 대해서는 언론 브리핑 홈페이지와 SNS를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현재까지 진행된 사항들에 대한 것을 말씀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질문사항 주시면 성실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혹시 신천지 교인인지 확인이 되나요?
예, 질문사항 예. 현재 신천지 교인으로 파악되지는 않고 있고요. 단순히 친지 결혼식에 갔었고, 그곳에 아시는 것처럼 31번 확진자와 같은 공간에 있었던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교인은 아닌 것으로 현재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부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네.
33세 여성입니다.
남편은요?
남편은 현재 연령 등 이런 것들이 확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아직까지 말씀드릴 수 없게 되겠습니다.
네, 시장님. 김포에도 신천지 교회가 있고 신천지 신도 또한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그분들도 대구에 갔다 왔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에 대한 대책은 어떻습니까?
현재 종교시설로 등록되거나 신고되어 있지 않은 곳이 대부분이고요. 일반 예배당뿐만 아니라 교육관들이 다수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에 부시장님 몇 개 정도 된다고 했죠?
15개 시군에 17개 소가 있고요. 또 한 전체적으로 한 100, 170개 정도, 160개 정도 관련된 시설들이 있습니다.
신천지와 연관되어 있어서 어제서부터 지역의 신천지 교회와 그리고 교육관들을 좀 파악하고 있고요. 파악된 그 신천지 교회를 갔을 때 일부 교회에서는 지금 폐쇄된 상태이고요. 시중에 김포 지역에 몇 개의 신천지 교회와 교육관이 있다라는 이야기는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다 답사하고 조사하고 파악해야 할 그런 상황입니다. 네, 손정남 기자님.
저기 그 동선 바로 병원으로 갔습니까? 아니면 선별진료소로 갔습니까?
보고 드린 것처럼 18일 저녁 때 김포 집으로 귀가를 했고 그 다음날 이상 징후가 몸으로 느껴져서 의원과 또 병원에 환자가 갔고 병원 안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선별진료소에서 검체 의뢰해서 1차 확진 판정을 받은 거죠.
질문 있습니다. 신종플루와 메르스와 이번 사태의 공통점이 감기 플루를 같이 끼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신종플루와 메르스가 있을 때 신종플루는 그래도 나름대로 빨리 끝나는 메르스가 상당히 오래 걸리니까 정부에서는 우리 힘으로는 안 되니까 민간 협력 체제를 강구해서 한번 해보라고 그때 보도를 하셨었고, 그렇더라도 믿질 않았었는데 연합.